야, 상렬이 형 무서웠어.
안녕하세요.
몇 년을 붙어 있었는데 떨어진 게 문제. 어? 파이팅. 내가 오니까 네가 떠나는 거야.
그냥 끝까지 부상 없이 야구장에서 웃는 얼굴로 다시 봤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 하십시오.
머리 좀 잘랐.
잘랐어, 머리 잘랐어.
운동 계속 했어?
네, 계속 했어요. 네.
계속 했어. 잘 됐어. 가서 또 하면 분위기 바뀌고 하면. 그래. 그러지 말고.
네.
그지나.
네.
약한데. 머리가 단발머리냐?
단발로 잘랐어.
야, 꼴등에서 1등팀 가는데 뭐 울고 가니? 애들 다 슬프게 한번 사람 피를 먹고 살아 그냥 3년만.
아, 괜찮았는데.
또
딱 들어오면서 형이 얼굴 딱 보니까.
불쌍하냐고 꼴등 아니고요? 꼴등 오시고 불쌍해?
형이 보자.
나도 가. 나는 영원히 가야 돼 이제.
안녕하십니까, 이승곤입니다. 빨리 팀에 적응해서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좋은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Richard, what's up, baby? You play with his dad?
형아, 우리 잔이랑 시간 많이 보내면 재밌는 일이 많을 거라고. Care 받으면 잘할 것 같아. 왜냐면 포텐이 아직 안 터졌거든.
He has a lot of potential, I think. So that's why with you, with Johnny Washington, he will have his potential exposed.
Let's go. 가자.
가자, 가운데.
가자, 가운데.
준비됐어?
예. 준비됐어? 준비됐어?
I'm ready.
<laughs> Not a boy, I'm ready.
남양.